HP OfficeJet 이백 또는 이백오십 모바일 프린터가 인쇄를 멈추고 용지 걸림 오류 메시지가 나타나는 경우 다음 단계를 따라서 용지 걸림을 해결하고 오류 메시지를 삭제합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확인을 눌러서 용지 걸림 문제를 자동으로 해결합니다. 오류가 지속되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입력 용지함에 늘어져 있거나 걸린 용지를 모두 제거합니다. 입력 용지함 부분에 손전등을 비춰 보이는 용지를 제거합니다. 필요한 경우 스캐너 입력 용지함을 닫습니다. 손전등으로 출력 슬롯을 확인하고 걸린 용지를 모두 제거합니다. 잉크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엽니다. 계속하기 전에 프린터가 유휴 상태가 되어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후면에서 전원 코드 및 모든 연결된 케이블을 뽑습니다. 부상이나 프린터의 손상을 피하려면 반드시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전원 공급원과의 연결을 끊어야 합니다. 탭에서 밀고 배터리 덮개를 제거합니다. 은색 탭을 올려서 배터리를 꺼내고 옆에 둡니다. 전면에서 잉크 카트리지 부분을 손전등으로 비추고 모든 걸린 용지 또는 종이 조각을 제거합니다. 캐리지를 한쪽으로 밀고 다시 반대쪽으로 밀어서 모든 용지를 제거합니다. 잉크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닫습니다. 후면에서 배터리의 오른쪽 측면을 프린터에 밀어넣고 앞으로 밀어서 제대로 끼웁니다. 배터리 덮개의 탭을 오른쪽 측면의 홈으로 밀어넣고 앞으로 밀어서 제대로 끼웁니다. 전원 코드를 벽면 콘센트에 꽂습니다. 전원 코드와 이전에 연결되어 있던 모든 케이블을 다시 연결합니다. 전면에서 프린터의 전원을 켭니다. 용지를 넣고 문서를 인쇄해 봅니다. 프린터에 아직도 용지 걸림 오류가 나타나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모든 단계를 완료했지만 문제가 계속 지속되면 프린터 서비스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서비스 옵션은 프린터 소유기간 및 거주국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HP에 문의하여 프린터 지원 옵션을 확인하십시오.